김장철이 다가왔는데요. 친정엄니의 김장 비법은 바로 갈치 속젓으로 저도 갈치속젓 2kg 주문했어요. 젓갈 구매한 곳은 영진 젓갈상회로 전화해보니 쿠팡에서도 판매한다고 해서 쿠팡에서 배송비 포함 27,000원에 구매했어요. 진한 갈치 속젓을 많이 사용하면 김장김치 색이 어두워지고 젓갈 비린내가 날 수 있어 불순물을 제거하고 맛있는 진젓국을 만들기 위해 끓여서 1차 건더기를 거른 다음 배보자기에 곱게 내려 김장하기 전에 미리 준비해요. 갈치 속젓 2kg에 물은 동량으로 준비해서 냄비에 갈치 속젓과 생수 2리터를 붓고 끓이면 살은 국물에 우러나고 뼈와 가시만 남는데요. 맑은 젓국을 만들기 위해 양파 큰 거는 2분의 1로 다져주고 달걀 3개 흰자만 거품을 만들어 젓국에 넣을 건데요. 흰자를 넣으면 갈치 속젓에서 나오는 찌꺼기를 흡수해서 거를 때 더욱 맑은 젓국을 만들 수 있어 달걀을 그냥 넣으면 안되고 거품을 만들어서 붓고 20분 정도 끓이면 갈치 진젓으로 만드는 액젓이 완성되는데요. 건져보면 살과 내장은 국물 속에 우러나고 뼈와 가시만 남아있는데요. 위에 뜨는 기름은 걷어내고 식힌 다음 면보 또는 체에 걸러 병에 담아 보관하고 김장할 때 갈치 속젓을 넣으면 감칠맛으로 김치가 더욱 맛있겠죠. 올해 김장에는 갈치 속젓을 넣은 맛있는 김장김치 추천해요.